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무일도 바치겠습니다. 함께 바칠 성무일도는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대축일 아침기도 성무일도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시간 전례로서 시간을 정화하고 성령의 은사를 일깨워 열매를 맺도록 합시다. 그럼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느님, 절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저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드높은 어좌에서 빛나시오니 빛나시오며 드높은 어좌에서 빛나시오며 우리 맘 깊은 곳을 파고드시어 극진한 사랑으로 잡아주시니 성삼께 영원 찬미 드리나이다. 만물을 창조하신 능하신 성부, 당신의 모상대로 우릴 내시고 당신의 생명까지 나눠주시니 믿음의 크신 은총 내려주소서. 영원한 빛의 반사 독생 성자여, 우리를 당신 형제 삼아 주시니 우리를 당신 품에 안아주시어 싱싱한 포도가지 되게 하소서. 불이여 사랑이신 위로자 성령, 힘있고 부드러운 당신 빛으로 조물을 인자로이 다스리시니 새 마음 새 정신을 심어주소서. 반가운 손님이신 삼위일체여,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어 당신과 결합되어 살게 하시고 영원히 찬양드릴 복을 주소서. 아멘. 복되신 삼위일체시여, 영예와 통치권과 영광과 권세, 찬미와 기쁨이 당신께 있으소서.
하느님, 내 하느님, 당신을 애틋이 찾나이다. 내 영혼이 당신을 목말라 하나이다. 물기 없이 마르고 메마른 땅. 이 몸은 당신이 그립나이다. 당신의 힘 영광을 우러러 보고자 이렇듯 성소에서 당신을 그리나이다. 당신의 힘이 생명보다 낫기에 내 입술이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이 목숨 다하도록 당신을 찬양하며 당신 이름 부르며 두 손 치올리리이다. 비계인 듯 기름인 듯 당신으로 내 흐뭇하고 내 입술 흥겹게 당신을 노래하리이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당신의 생각, 밤샘을 할 때에도 당신의 생각, 내 구원은 바로 당신이시니 당신 날개 그늘 아래 나는 마냥 좋으니이다. 내 영혼이 당신께 의지하올 때 이 몸을 바른 손으로 붙들어 주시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복되신 삼위일체시여, 영예와 통치권과 영광과 권세, 찬미와 기쁨이 당신께 있으소서. 복되신 삼위일체시여, 모든 피조물이 당신을 찬미하고 경배하며 당신께 마땅히 영광을 드리나이다. 주님의 모든 업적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들 하라. 주님의 모든 천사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의 군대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 위의 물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주님의 모든 능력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해야 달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의 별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비와 이슬아 주님을 찬미하라. 모든 바람아 주님을 찬미하라. 불가여라 주님을 찬미하라.
추위와 더위야 주님을 찬미하라. 이슬과 소나기야 주님을 찬미하라. 추위와 냉기야 주님을 찬미하라. 얼음과 눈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밤과 낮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빛과 어두움아 주님을 찬미하라. 번개와 구름아 주님을 찬미하라. 땅아 주님을 찬미하라. 산과 언덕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땅에서 싹트는 모든 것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샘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바다와 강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고기와 물에 사는 모든 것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의 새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짐승과 가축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사람의 아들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이스라엘아 주님을 찬미하라. 주님의 사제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주님의 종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의인들의 마음과 영혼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성인들과 마음이 겸손한 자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아나니아와 아자리아와 미사엘이여 주님을 찬미하라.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들 하라. 우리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찬미하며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들 하세. 주여, 주는 드높은 창공에서 찬미받으시며 우리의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하나이다. 복되신 삼위일체시여, 모든 피조물이 당신을 찬미하고 경배하며 당신께 마땅히 영광을 드리나이다. 모든 것이 당신에게서 오고 당신을 통하여 당신 안에 있사오니 주여, 주님께 영광이 영원히 있으소서. 주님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 성도들의 모임에 그 찬송 울리어라. 기뻐하라 이스라엘 그를 내신 주님 두고. 시온의 아들네는 즐기어라 그 임금 두고 덩실덩실 춤을 추며 주님 이름 찬미하라.
북치며 고를 타며 당신을 찬양하라. 당신 백성 괴롭시는 주님이 아니신가. 낮고 낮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꾸미시네. 영광이라 성도들은 춤이 무르익어라. 자리마다 기꺼움이 흐뭇하거라. 하느님의 찬송이 그들의 입에. 쌍날칼이 있거라 그들의 손에. 이로써 악한 무리를 복수하리라. 문나라 백성에게 벌을 주리라. 그들의 임금들을 사슬로 묶으리라. 그들의 귀족들을 고랑에 채우리라. 이미 내린 심판대로 그들에게 함이오니 이 바로 그 성도들 모든 이의 영광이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모든 것이 당신에게서 오고 당신을 통하여 당신 안에 있사오니 주님께 영광이 영원히 있으소서. 은총의 선물은 여러 가지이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주님을 섬기는 직책은 여러 가지이지만 우리가 섬기는 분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일의 결과는 여러 가지이지만 모든 사람 안에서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같은 하느님이십니다.
복되신 삼위일체시여, 당신께 찬미와 영광이 있으소서. 주님께 영원히 감사드리나이다. 당신께 찬미와 영광이 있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복되신 삼위일체시여, 당신께 찬미와 영광이 있으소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거룩하고 나누임이 없으신 삼위일체시여, 이제와 항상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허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거룩하고 나누임이 없으신 삼위일체시여, 이제와 항상 영원히 찬미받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흠숭과 영광을 드립시다. 성부여, 타당히 기도할 줄 모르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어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대신 당신 뜻에 따라 간구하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주의 성자여, 당신 교회의 위로자를 보내시도록 성부께 청하셨으니 진리의 성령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령이여 오시어 우리에게 사랑과 기쁨, 평화와 인내, 친절과 선행을 주시고 너그러움과 온유, 믿음과 겸손, 절제와 정결의 열매를 맺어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능하신 성부여, 성자의 성령을 우리 마음에 보내시어 당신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으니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능력으로 행동하게 하시어 당신의 상속자가 되고 그리스도와 공동상속자가 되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그리스도여, 성부께로부터 발하시는 성령을 보내시어 당신을 증거하게 하셨으니 우리도 사람들 앞에서 당신을 증거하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진리의 말씀이신 성자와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을 세상에 보내시어 놀라운 당신의 신비를 인간에게 선포하신 천주 성부여, 우리로 하여금 참 신앙을 고백하며 영원하신 성삼의 영광을 승복하고 지극히 엄미하신 삼위일체를 흠숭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기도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상으로 성무일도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성무일도는 내일 아침 7시 30분 이후에 있겠습니다. 주님은 은총 안에 머무르시며 평화로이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